자, 두 번째는 이제 스스로 풀어랍니다. 어떻게 해야 되냐? 여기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단계를 높이는 반복학습이 있고 모든 문제를 알 필요가 있을까요? 두 가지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데 같이, 같이 말씀드릴게요. 저는 그 수학도 사실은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요. 참 이런 얘기를 하, 이거 팁으로 드리면 안 되는데, 어, 저는 모든 인생이 당일치기였어요. 네. 시험 열심히 놀다가 시험 보기 전날 공부를 합니다. 수학도 당일치기가 가능합니다. 이 두 가지를 제가 왜 한, 한꺼번에 말씀드린다고 했느냐? 우리가 이제 시중에 나온 문제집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? 그 많은 문제집을 다 풀어야 돼요. 그죠? 어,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우선 자기에게 맞는 문제집, 내 수준이 중수준이다. 그럼 그보다 조금 어려운 문제집을 하나 선택해요. 그리고 그거를 어, 그 문제집의 시험 범위에 있는 문제를 어, 물론 이제 며칠 전에 좀 풀어봐야 되겠죠? 그거를 그 문제집에 풀지 말고 연습장에 쭉 풀어봅니다. 그럼 맞은 문제가 있고 틀린 문제가 있어요. 찍어서 맞은 것도 맞은 겁니다. 그건 건드리지 마세요. 예, 그 다음에 틀린 문제를 풀어봅니다. 근데 안 풀리죠? 그럴 땐 답을 봐야 됩니다. 답을 봐서 보는데 내가 어디서 생각이 막혔는지, 내 생각이 어디서 틀렸는지를 봐야 돼. 답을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어디서 틀렸는지. 그래서 그 틀린 데에서 다시 풀어봅니다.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 이제 쭉 한번 풀어봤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문제집에다 풉니다. 문제집에 풀면 지난번보다 한두 개 더 풀려요. 예. 그러면 이제 쭉 풀죠. 또, 또 안 풀리는 건 계속 안 풀려요. 어, 여기 있는 대로 모든 문제가 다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안 풀립니다. 그럼 다시 봅니다. 다시 똑같은 작업을 해요. 이거 왜 안 풀렸는지. 어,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. 정말 이해가 안 된다. 그럼 선생님한테 가는 거죠. 이게 저, 어, 뭡니까? 굳이 학원 이런 데 비싸게 안 주고 가도 학교 가면 선생님한테 이 문제 좀 풀어주세요. 그러면 선생님이 그 안에서 쫙 풀어줍니다. 한, 한 하루 뒤에. 네. 선생님도 그날 못 풀어요. 좀 시간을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그럼 자기가 또 어디서 잘못됐는지를 알죠. 그죠? 예. 그래서 그 다음에 할 때 놔둬요. 놔둔 다음에 어 이제 그 시험, 내일이 시험입니다. 그러면은 틀린 문제만, 틀린 문제만 한번 풀어봅니다. 근데 끝까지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요. 암만 알려주고 해도 그냥 풀지 마세요. 근데 놔둬. 놔둔 다음에 학교 갑니다. 그럼 이제 십 분 있다 수학시험을 볼 거야. 잽싸게 그 문제의 답안지를 외워요. 아, 답을 외웁니다. 답을. 답을 외운 다음에, 답을 외운 다음에 시험지를 쫙 받지 않습니까? 그럼 우선 그 문제와 똑같은 문제가 있는지 찾아요. 있다. 그럼 자기가 외운 답을 씁니다. 써놔요. 그냥. 그게 답은 아니니까 써놓습니다. 그리고 문제를 풀어요. 다 풀어. 근데 이 문제는 어차피 틀린 문제라, 네? 어차피 틀릴 거예요. 그러니까 틀리건 말건 뭐 상관없습니다. 아는 거 다 풀고 다 풀었어요. 그거 남습니다. 남으면 그 풀이를 보면 아, 이게 내가 지금 어디서 실마리를 잡아야 되는가라는 게 보여요.
정 안 풀린다. 그럼 그 문제 그냥 틀리는 거예요. 어차피 틀릴 문제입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늘 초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단계를 높이는 반복학습이 필요하냐? 그렇게 많이 필요한 거 아닙니다. 음, 그냥 아는 거 너무 맨날 똑같은 것만 풀려고 하지 말고 모르는 걸 자꾸 조금씩 조금씩 도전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문제집 하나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.